은퇴 후에 우리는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당신의 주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같이 밥 먹고 여행 다니며 웃음을 나눠야 할 은퇴 후 부부들. 생각보다 많은 이들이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놀라운 통계가 있습니다. 은퇴 후 한국의 70대 부부 중 80%가 서로 갈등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다툼을 넘어선 문제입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부부 사이에 작은 차이가 크게 부각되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집에서 쉬고 싶어 하지만 아내는 여전히 바쁘고 혼자만의 시간을 원합니다. 이런 일상의 균열이 반복되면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결국 심각한 황혼 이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최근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전체 이혼 중 황혼 이혼의 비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가 은퇴 후에 나에게 더 큰 부담으로 느껴진다면 그것만큼 슬픈 일은 없겠죠. 혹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우리 집은 괜찮을 거야. 우리 부부는 남들과 다를 거야. 하지만 많은 이들이 그런 믿음 속에서 방심하다가 큰 후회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처럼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 것인가? 아니면 서로의 손을 잡고 따뜻한 행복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요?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은퇴 후 부부 갈등의 원인을 짚어보고 노후의 비극을 피하는 5가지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은퇴 후 부부 갈등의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소통 부족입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대화가 많아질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상대방의 작은 행동이 거슬리기 시작하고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감정의 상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특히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진 남편과 여전히 가사와 손주 돌보기에 바쁜 아내의 생활이 엇갈리면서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남편은 이제 좀 쉬어도 되겠지 하고 생각하지만 아내는 당신이 집에 있으니까 나만 더 바빠졌어 라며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털어놓지 못하고 감정만 쌓이다 보면 대화는 줄어들고 결국 깊은 갈등으로 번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배우자와의 관계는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사소통의 회복입니다. 부부 관계에서 대화는 단순히 말 몇 마디를 주고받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감정을 읽고 공감하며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부부 간의 소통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침에 함께 커피를 마시며 오늘 하루의 계획을 나누거나 저녁 식사 후 산책을 하면서 가볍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불만을 이야기할 때 즉각적인 반박이나 변명 대신 그랬구나, 힘들었겠네 라는 말로 감정을 먼저 이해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대화의 방식을 바꿔보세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지적하는 말 대신 나는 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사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당신은 늘 나를 무시해 대신 나는 당신이 내 말을 들어주면 더 편안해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방어적 태도를 보이는 것을 줄이고 더 부드러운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함께할 수 있는 작은 활동을 찾아보세요. 산책, 텃밭 가꾸기, 가벼운 요리 같은 일상적인 활동 속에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가며 서로의 마음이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노력하다 보면 부부 관계의 긴장감이 완화되고 긍정적인 소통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소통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부부 갈등을 줄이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대화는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이며 작은 변화만으로도 부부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부부 갈등의 두 번째 원인은 역할 변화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역할이 바뀌면서 서로가 적응하지 못하고 갈등이 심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 실제 사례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67세 김명철 씨와 65세 박정희 씨 부부는 은퇴 전까지만 해도 주변에서 보기에도 안정적인 가정을 꾸려왔습니다.
영철 씨는 건설회사에서 30년 넘게 근무하며 가정의 경제적 기반을 다져왔고, 정희 씨는 가정주부로서 두 자녀를 키우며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두 사람은 은퇴 후 여유로운 일상을 기대했습니다. 함께 여행도 다니고 손자, 손녀를 돌보며 행복한 노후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현실은 그들이 꿈꿔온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영철 씨는 퇴직 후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자 마치 할 일이 없어진 사람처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가야 할 직장이 없다는 사실에 무기력감에 빠졌고 대부분의 시간을 소파에 앉아 TV를 보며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남편을 보는 정희 씨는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하루 종일 TV만 보면서도 편하겠지만 나는 더 바빠진 것 같아. 정희 씨는 집안일과 손주 돌보기에 지쳐 있었고 이제 남편까지 집에 있으니 자신만 더 고된 일을 떠맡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결정적인 갈등은 한 번의 대화에서 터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영철 씨는 정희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손주 돌보는 일 좀 줄이고 나랑 좀 같이 있어줘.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답답하단 말이야. 정희 씨는 이 말에 크게 화를 냈습니다. 평생 당신 뒷바라지하며 살았는데 이제 와서 내가 하고 싶은 일까지 그만두라고? 나는 내 인생이 너무 억울해. 이 대화는 결국 심각한 말다툼으로 번졌고 며칠 동안 두 사람은 냉랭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피했습니다. 영철 씨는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느끼고 더욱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들었고 정희 씨는 자신의 삶이 남편에게 침해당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갈등은 은퇴 후 역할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것이 핵심 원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해결책은 서로의 역할을 재정립하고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부부가 함께 새로운 역할을 찾아야 합니다. 남편이 은퇴했다고 해서 무조건 집에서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집안일에 참여하거나 자신의 역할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영철 씨는 손주 돌보기를 정희 씨와 나눠서 맡아보는 것입니다. 함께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읽어주거나 산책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활동을 통해 가정 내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는 남편의 무기력감을 해소해주고 아내에게도 시간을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정희 씨는 혼자 모든 것을 책임지려고 하기보다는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나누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남편이 가사일을 조금씩 분담하는 것만으로도 아내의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하루 한 끼 식사는 남편이 준비하고 청소기도 번갈아 돌리는 등의 역할 분담을 실천하면 서로에게 더 큰 여유가 생깁니다. 결국 은퇴 후 부부의 역할 변화는 혼자 감당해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부부가 함께 새로운 생활 패턴을 만들어 나가야 하며 이를 통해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은퇴 후 부부 사이의 경제적 갈등은 가장 치명적인 문제 중 하나입니다. 한쪽은 절약을 강조하며 불안한 미래에 대비하고 싶어 하지만 다른 한쪽은 이제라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소비를 원합니다. 이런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감정적으로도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대화를 나눠보신 적이 있나요? 돈 좀 아끼자니까 왜 그렇게 써대는 거야? 라는 남편의 말에 아내는 평생 일했으면 이제 나도 좀 즐기자고 라며 반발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경제적 문제로 다투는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이혼에 이를 확률이 2배나 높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 부부의 재정관리는 안녕한가요? 노후를 불안하게 만들지 않는 재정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65세 강정수 씨 부부는 은퇴 후 경제적 문제로 큰 갈등을 겪었습니다. 강 씨는 직장 생활 동안 평생 돈을 아껴서 모았고 은퇴 후에도 검소한 생활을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그의 아내는 이제라도 여행을 다니고 취미를 즐기며 인생을 즐기고 싶어 했습니다. 처음엔 사소한 불만에서 시작했습니다. 강 씨가 장을 보면서 식비를 줄이려고 저렴한 제품만 골라 사오자 아내는 우리가 평생 돈만 모으려고 살아온 줄 알아? 이제 좀 잘 먹고 잘 살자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두 사람은 은퇴 자금을 두고 의견이 갈리면서 서로 감정이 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아내의 소비를 무책임하다고 비난했고 아내는 강 씨의 절약을 고집이라며 답답해했습니다. 결국 작은 문제들이 쌓여 큰 갈등으로 번졌습니다. 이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명확한 재정 계획과 소통입니다. 첫째, 부부가 함께 예산을 설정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월별 생활비, 취미 비용, 여행 경비 등을 세부적으로 나누고 합의된 지출 한도를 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식비는 30만 원, 취미비 20만 원, 저축 50만 원 등 구체적으로 나누면 불필요한 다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각자의 개인 용돈을 마련하세요. 한 달에 일정 금액을 개인 용돈으로 설정해 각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지출에 간섭하지 않고도 서로의 자율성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적인 노후 재정 계획을 세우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재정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은퇴 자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안정적인 계획을 세우면 불안을 줄이고 부부가 함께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따로 돈 관리를 해왔는데 지금 와서 하나로 합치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따로 관리하던 재정을 하나로 합치는 과정은 부부가 노후에 더 큰 신뢰를 쌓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함께 합리적인 목표를 세워서 남은 시간을 계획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맞춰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문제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부가 서로를 신뢰하고 공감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은퇴 후의 경제적 불안을 없애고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는 작은 예산 관리부터 시작해 보세요. 우리의 돈이라는 인식으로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고 때로는 상대방의 가치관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부부 관계의 질도 달라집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부부 관계입니다. 은퇴 후 대부분의 시간은 배우자와 함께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부부들이 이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과 외로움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편은 오랜 직장 생활을 끝내고 편안히 쉬고 싶어 하지만 아내는 여전히 가사와 손주 돌보기로 바쁜 일상을 보내며 불만이 쌓입니다.
결국 이런 생활 속에서 소통은 줄어들고 부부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같이 사는 남남이라는 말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70대 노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들은 40년 넘게 함께 살아왔지만 은퇴 후에는 대화가 거의 사라진 채 각자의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남편 최영수 씨는 직장 생활을 마친 후 하루 종일 집에 머무르며 소파에 앉아 TV와 유튜브를 보는 것이 유일한 일상이었습니다. 반면 아내 김순자 씨는 손주 돌보기와 가사일로 여전히 바쁘게 움직였고, 그런 아내를 보면서도 최 씨는 이제 나도 좀 쉬자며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은 말도 섞지 않았습니다. 아내 김순자 씨는 혼잣말처럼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신이 집에만 있으니까 내가 더 힘들어. 하루 종일 밥하고 청소하고 손주들 챙기다 보면 숨이 막혀요. 나도 쉬고 싶다고요. 하지만 최 씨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그동안 집안일만 했잖아. 나처럼 밖에서 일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이 말은 김 씨의 마음에 불씨를 붙였고 그날 이후 둘 사이의 대화는 더욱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순자 씨는 결국 폭발했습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쌓여온 감정을 터뜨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요? 나만 평생 희생한 것 같아. 이제 나도 좀 쉬고 싶어요. 도대체 우리 인생은 왜 이렇게 된 거죠? 최영수 씨는 처음으로 아내의 눈물을 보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은퇴 후 너무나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동시에 평생을 가정에 헌신한 아내의 고단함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김 씨는 남편에게 함께 산책이라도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최 씨도 결국 따라 나섰습니다. 함께 동네 공원을 걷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집에만 있으니 몸도 무겁고 마음도 무거웠네라고 말하는 남편에게 아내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이렇게라도 나와서 함께 걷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이제 이런 시간 좀 자주 가져요. 이후 최영수 씨는 아내와 함께 요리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해 매주 요리 수업을 들으며 둘은 오랜만에 새로운 취미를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요리를 하며 서로에게 조언을 해주기도 하고 서툰 솜씨에 웃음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김순자 씨는 말했습니다. 평생 당신 밥만 차려줬는데 이제는 당신이 나를 위해 요리도 해주고 참 고맙네. 최 씨는 오랜만에 아내의 웃는 얼굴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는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더 이상 김순자 씨는 홀로 가사와 손주 돌보기에 지치지 않았고 최영수 씨도 무기력에서 벗어나 건강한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 사람 사이에 잃어버렸던 대화와 웃음이 돌아왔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은퇴 후에도 부부가 함께 소통하고 새로운 시간을 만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관계를 회복하는데 거창한 변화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산책, 요리, 작은 취미라도 함께 시작한다면 부부 관계는 다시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행복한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라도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은퇴 후 부부가 겪을 수 있는 갈등과 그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은퇴는 새로운 시작이자 부부에게 주어진 또 다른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잘 준비하지 않으면 갈등과 외로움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 소통을 회복하세요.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진심을 나누는 대화의 시간을 가지면 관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역할을 재조정하세요. 집안일이나 손주 돌보기를 함께 나누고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경제적 갈등은 명확한 재정 계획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함께 예산을 설정하고 서로의 생각을 조율하세요. 넷째, 부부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산책, 취미생활, 작은 외출이라도 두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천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장 소중하고 든든한 존재입니다.
평생을 함께한 그 사람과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지금부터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작은 대화, 작은 배려, 그리고 작은 실천이 모여 큰 행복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따뜻한 이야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